8월 18일.
11월 4일이요.
5월 18일입니다.
12월 12일입니다.
4월 26일입니다.
많이 설레기도 하고 한편으론 잊지 못하죠.
걱정되기도 하고
무대에 불이 켜질 때
굉장히 복합적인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.
기뻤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주는구나.
아, 우리가 혼자가 아니구나.
돌아보면 짧기도 하고 길기도 한
여전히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점 같아요.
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.
당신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.
오래오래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방법.
바로 유니세프를 만나보세요. 유니세프와 함께하면 그날이 더욱 특별해집니다.
유니세프 기념기부에 함께해 주세요.
특별한 날을 통해 지구촌 어린이들에게 깨끗한 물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저희도 오늘 우리들의 10년을 기억했습니다. 유니세프 70주년 축하드립니다. 유니세프와
함께해 주세요.
함께해 주세요.